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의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주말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에코프로 삼형제에 대한 투자 인사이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마이크 앞에 앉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좀 2차전지 섹터와 에코프로 삼형제 이야기를 좀 깊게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 주 흐름을 좀 찬찬히 보면 단순한 하락 조정이라기보다는 다음 상승 랠리를 위한 에너지 충전 구간에 가깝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오늘 내용 짧지만 중요한 포인트들만 쏙쏙 뽑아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10억으로 다시 조여진다라고 하면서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가 한꺼번에 터져 나왔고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자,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짚어드리자면 시장이 이렇게 빠졌는데도 에코프로는 코스닥 150 대표 종목 중에서도 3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었고 더 큰 하락이 안 나왔다라는 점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주가 흐름이 잡히는 구간이 나왔다. 거래량이 줄면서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이 보인다. 이게 바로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한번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이동채 회장이 이 1,400만 주 규모의 주식 담보대출을 받은 게 있는데 이게 담보대출이라고 하면 단어가 좀 자극적이니까 뭐 안 좋은 거 아닌가, 큰일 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담보대출을 해준 게 메이저 금융사들이에요. 뭐 하나증권, 대신증권, 교보증권 같은 메이저 금융사들인데 이들이 담보대출을 실행을 해줬다라는 건 그만큼 주가 하방 리스크가 크지 않다라고 판단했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만약에 주가가 더 떨어지면 이 청산 리스크가 생기는데 이런 큰 증권사들이 그걸 감수했다라는 건 지금 이 구간이 바닥 구간이다, 이런 확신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담보대출이 체결된 시점을 보면 정확하게 주가가 지금 바닥권이었고요. 게다가 이동채 회장은 이 구간에서 추가 매입까지 하는데 이건 바닥 시그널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우리 에코프로 비엠이 2분기 실적이 전년 대비해서 1159% 뛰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 이건 절대 일회성 효과가 아닙니다. 전기차 하이엔드 모델 확산으로 하이니켈 양극재 수요가 폭발을 했고 프리미엄 양극재 수주가 본격화되면서 단가와 마진이 같이 개선이 됐어요. 근데 여기에 삼성 SDI ESS 프로젝트 납품을 하고 헝가리 청주 공장 가동률 상승까지 겹치면서 고정비 분산 효과로 영업이익이 무려 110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실적에서 이 니켈 사업이 약 405억 원 수익을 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그린 에코니켈이 자금을 대여하고 그 담보로 광산 지분권까지 확보를 했어요. 이건 단순히 단기 이익이 아니라 배터리 소재 value chain을 소재 제조에서 자원 확보 단계로 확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ESS 사업 매출이 무려 100% 증가, 약 800억 원을 기록을 했고, LG엔솔, 삼성 SDI, SK온 같은 주요 고객사가 방향을 다 ESS 쪽으로 넓히면서 에코프로도 이 흐름을 계속 타고 있습니다. 즉 전기차 시장과 ESS 시장을 모두 커버하는 구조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게 리튬 가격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게 리튬 가격표 차트입니다. 작년부터 리튬 가격이 이렇게 폭락을 하면서 2차전지 섹터 전체가 같이 무너졌었는데 소재기업, 장비기업, 재활용기업 할 거 없이 전부 영향을 받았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리튬 가격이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 배터리 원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고 2차전지 관련 주식들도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리튬 가격의 반등은 2차전지 섹터 동반 반등이 연결이 되는 패턴이다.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미 연속 흑자 요건이 충족이 됐고 3분기도 흑자 예상을 하고 있죠. 게다가 수익성 구조 개선까지 만들어 놓으면서 코스피 이전 상장 재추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야말로 우리 에코프로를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도 진입 안 하신 분들은 신규 진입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2차전지 섹터는 함께 움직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만 오르는 게 아니라 이 섹터 전체가 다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사이클 흐름이 맞물릴 때 여기서 개별 모멘텀까지 더해지면 상승 탄력이 훨씬 더 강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이 흐름 속에서 주목했던 종목이 바로 세비캠입니다. 보시면 저희가 7월 28일에 세비캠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2차전지 사이클과 맞물려서 긍정적인 흐름이 기대가 된다 하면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 세비캠 차트를 보시면 지금 7월 28일이 이때거든요. 자, 저희가 이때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엊그제인 8월 6일에 절반 매도하면서 54% 수익을 챙겨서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 저도 실제로 이렇게 매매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죠. 최근 2주 동안의 매매 내역이고요. 지금 세비캠 54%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참 좋은 여행도 지금 20% 수익을 챙겨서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7월 24일 날 참 좋은 여행 시가 위아래 2, 3% 내외로 매수하라고 추천 나간 종목입니다. 지금 중국 단체 관광객들 이제 무이자 입국 수혜로 좀 분위기가 좋으니까 이제 여행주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참 좋은 사람들 차트를 보시면 7월 24일이 지금 이때거든요. 자, 이때 매수를 진행을 했고, 보시면 이렇게 8월 6일에 참 좋은 여행 7,600원 이상에서 절반 매도하라고 사인이 나갔죠. 자, 그런데 이때 VI 걸리면서 8,000원 이상에서 매도하시면서 약 16% 이상씩 수익을 챙겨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말이 이 말이에요. 지금 100만 원만 넣었어도 세비캠으로 50% 수익이면 50만 원은 벌었고요. 지금 참 좋은 여행도 최소 16만 원은 벌었잖아요. 자, 그럼 이 금액으로 물을 타셔서 평단을 낮추셔도 되고, 손실이 너무 크시면 이런 걸로 수익을 메꾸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을 제가 100% 무료로, 완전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신청하신 분들은 다 입장에 계십니다. 그쵸? 아직 입장이 안 되신 분들은 누락이 됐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신청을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돈 달라고 하면 절대 돈 주지 마시고요. 그런 것들 다 사기꾼들이에요. 아시겠죠? 지금 8월달 좀 새롭게 시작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좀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 신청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시청 중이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 링크가 있는데요. 자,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네이버 신청서가 이렇게 뜹니다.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 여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자, 구독자 한정 무료 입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자 인증 절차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8월 이제 막 시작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셔서 큰 수익을 다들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